여기 디아트 오십이요. 미래 건축 문화 대상을 받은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예쁘고 럭셔리한 느낌을 풍기는 거죠. 중요한 가격을 제가 우리 대표님한테 물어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다시 돌아온 우리 대표님이세요.
아유, 고생하셨네요.
네.
어, 저도 같이 그 촬영하는 동안 봤는데 굉장히 느낌이 차분해지는 느낌도 있고, 그래서 상 받은 집은 역시 다르다.
그렇,
여기는 원분양가가 십구억 육천백만 원 입니다.
네.
제가 구십 평이 넘는 그런 상당히 그 활용도 높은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 곳인데, 특별히 프로모션이 들어가서 오억 가까이 할인됩니다.
맞습니다. 네. 오!
그래서 지금 십사억 구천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아트한 느낌이 물씬 풍겨요. 좀 럭셔리하면서 또 대형 평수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금정산 파노라마 view 속에 학군과 여러 편의시설이 있는 곳에서 주거 공간을 마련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